Preview.
안녕하세요. 강화도 토지주택을 전문으로 소개하는 강화 땅마니 티비입니다. 오늘은 강화 서쪽 부근에 위치한 내가면 바닷가 마을에 위치한 토지를 소개합니다. 지대가 높은 곳에 위치하다 보니 외포리 앞바다가 환하게 조망되는 곳입니다. 토목공사 개발행위허가 완료된 토지로서 건축 설계하셔서 집만 지으면 되는 곳입니다. 도로 따라 높게 옹벽을 쌓아서 고급스럽고 전망 또한 너무 좋은 곳입니다. 계획관리지역 전과 임야도로 포함해서 이백십 평입니다. 매가는 일억 사천만입니다. 마을 최상단 위쪽에 위치하고 있어 바다가 조망되며 주위에 푸르른 산들이 눈을 시원하게 하네요. 입구 부분에 주차장을 따로 콘크리트 포장해 놓으셨고 시멘트와 석재로 석축을 쌓아 매우 단단하며 웅장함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상단 부근 우리 경계는 소나무 두 그루가 있는데 그 안쪽부터 생각하시면 될 듯합니다. 바닥면적 스물두 평 집 지을 수 있게 맨 아랫단 토지, 대지 전용비 납부하셨다 하니 이쁘게 집 지으시면 금상첨화이겠네요. 그 윗단으로는 고랭이 밭이 연상되네요. 아랫단에는 주택, 윗단에는 텃밭, 매니 상단에는 과실수 등 알차게 이용하시면 멋진 그림이 연상되는 곳이기도 하겠네요. 매미는 상단 쪽은 나라 땅입니다. 의지에 따라서 얼마든지 사용 가능할 수 있겠네요. 더덕이며 도라지, 산나물 등 여러 작물들도 심으실 수 있겠고요.
진입로 외포리 마을 쪽으로 진입하시면 꼬불꼬불 불편한데요. 내가 저수지 방향으로 고개 초입에 진입로 이용하심 접근성도 좋네요. 공기와 햇살 전망이 끝내주는 평화로운 일상이 기대되는 곳입니다. 외포리 동네가 상권도 잘 형성되어 있고 먹거리 즐길거리 풍부한 곳입니다. 우람한 옹벽 보관토 언덕이 하얀 집을 지어보시지요. 해당 토지가 정신없어 보일 수도 있지만 꾸미시기에 따라 개성 있는 토지가 될 거라 행복한 마음으로 오늘 영상 마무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